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코바란 영상공작소 홍성광입니다. 동해시 여행의 바이블 칠 편입니다. 토박이가 뚜벅이를 위해 만드는 동해시 여행의 바이블 일 박 이 일 여행 코스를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보통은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그 영상을 순서에 맞게 편집을 해가지고 여러분께 여행 코스를 알려드렸는데, 일 박 이 일 이 여행 코스는 먼저 이렇게 지도를 보면서 알려드리고 난 다음에 제가 이 영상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제가 또 촬영한 영상을 입혀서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일 박 이 일 동해시에서 일 박 이 일로 여행할 만한 코스는 어떻게 되는지 제가 먼저 간략하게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동해시는 크게 다섯 개 권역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망상권역입니다. 두 번째는 묵호 권역이고요. 세 번째는 천곡 권역입니다. 네 번째는 북평 권역이고요. 다섯 번째가 바로 삼화권역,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각 권역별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망상권역은 망상해수욕장, 노봉해수욕장, 대진해수욕장이 있어 서핑 등 해양 레포츠가 특화되어 있는 권역입니다. 묵호권역은 묵호항, 묵호등대, 농골담길, 도째비골 스카이밸리, 해랑전망대, 묵호항 여객터미널, 동쪽바다 중앙시장, 묵호역, 하평해변이 있는 지역으로 어촌마을의 정취와 함께 각종 관광시설이 포진되어 있는 어촌관광특화권역입니다. 천곡권역은 동해시청이 위치해 있고 천곡 황금박쥐동굴, 대형마트, 한섬해변, 천곡항, 고불개 해변 등이 있는 동해시 중심가이자 해안 관광지를 겸하고 있습니다. 북평권역은 동해항과 북평국가산업단지가 있어 동해시 산업의 중심지이자 북평오일장, 추암촛대바위, 동해시의 젖줄 전천이 있어 전통과 산업 그리고 해안 관광지를 가지고 있는 권역입니다. 마지막으로 삼화권역은 무릉계곡, 베틀바위, 두타산, 삼화사, 무릉별유천지 등이 있는 곳으로 내륙형 산악관광 특화 지역입니다. 이 중에서 뚜벅이가 접근하기 비교적 쉬운 묵호권역과 천곡권역 그리고 북평권역과 삼화권역을 일 박 이 일로 여행할 수 있는 여행 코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미리 짜놨는데요. 제가 만든 스케줄은 영상 하단 자세히 보기에 보면 링크를 걸어 두겠습니다. 그곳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묵호역에 도착합니다. 묵호역에 도착하셔서 묵호역을 통과해서 나오시면 바로 여기 건널목이 있죠. 나와서 오른쪽으로 내려가서 건널목을 건너서 다시 또 여기서 건널목을 건너 여기 오면 동해프라자 시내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버스를 타는데요. 보시면 제가 이렇게 아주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오는 시내버스가 이 버스를 타면 되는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버스가 이곳을 방문하는 거의 모든 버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는 버스 아무 버스나 타도 되는데요. 그런데 하차 지점이 조금 다릅니다. 여기서 이 동해프라자 삼척 방향에서 어, 버스를 타서 어디로 오시냐면요. 네, 바로 이곳으로 오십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곳으로 오는 버스가 요 삼 번 이 센트로빌 아파트 버스 정류장에 모두 지나가는데요. 어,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뭐냐면 이십일 다시 일 번, 이십이 다시 이 번, 이십이 다시 삼 번, 이십이 다시 사 번은 바로 이곳 센트로빌 아파트 정류장에서 하차를 하셔야 됩니다. 그 외에 다른 버스들을 타셨으면 네, 바로 여기 있는 어, 돌리네 탐방로 버스 정류장이나 또는 북평여고 버스 정류장에서 하차하시면 바로 앞입니다. 그런데 여기 센트로빌 아파트 버스 정류장에서 내리셨다고 해도 도보로 첫 번째 목적지인 천곡 황금박쥐 동굴까지는 약 한 오 분 정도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닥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바로 이 천곡 황금박쥐 동굴입니다. 여기 입장료가 어른이 사천 원이고요. 군인 및 학생은 삼천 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천곡 황금박쥐 동굴을 감상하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바로 어디로 이동하냐면 한섬 해변으로 이동합니다. 걸어서 이동할 수 있어요. 걸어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통 여기 동해에 도착하시면 열 시 전후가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를 관람하고 나시면 점심시간이 됩니다. 그런데 이 천곡 동굴에서 한섬 해변까지 걸어가는 여기가 바로 동해시의 중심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상당히 먹거리들이 많은데요. 제가 몇 가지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첫 번째 천곡 황금박쥐 동굴 앞에 있는 네, 참맛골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이 참맛골은 코다리찜, 네, 코다리찜을 파는데 혼자 먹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지만 그래도 한 두 분, 세 분 정도가 되면 요 참맛골 가서 코다리찜 드시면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천곡동굴에서 나와서 이 언덕을 올라가면요. 여기 보면 황태해물 칼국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도 상당히 맛있으니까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가면요. 어, 여기 보면 어, 광신 칼국수라고 있습니다. 광신 칼국수. 네, 여기도 상당히 오래된 곳인데요. 네, 이것도 추천할 만합니다. 동해시청 인근에도 맛집이 있는데요. 예간의 닭칼국수, 닭으로 칼국수를 만드는데 뭐 따뜻한 칼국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초계국수라고 해서 비빔국수에다가 닭고기 이렇게 좀 나오는 이런 국수도 있으니까 여기 추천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추천해 드릴 곳은 예가 닭칼국수 바로 위에 보면 유정청국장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동해 시민들이 상당히 많이 가시는 곳인데요. 네, 여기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소복소복이라고 하는 곳은 소바집인데요. 아주 유명한 집입니다. 황금박쥐 동굴에서 요 소복소복까지 걸어가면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니까 어, 그래도 좀 걷는 거에 자신이 있으시다고 하시면 어, 걸어가시고, 걷는 게 좀 힘드시다고 하면 택시 타고 가시면 뭐 기본 요금 안에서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점심 식사를 하시고 난 다음에 한섬 해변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한섬 해변에 도착하셨다면 쭉 걸어 보시면 요 바다의 정취를 느끼시면 되고요. 터널 같은 게 보이시죠? 여기 터널 같은 게 보이시는데 여기서, 여기서 터널샷을 찍고 어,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이동하시냐면 요 행복 한섬길을 따라서 네, 쭉 이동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번호가 다 적혀 있어요. 행복 한섬길을 쭉 걸어가시면 여기에 특이한 해변이 하나 나옵니다. 몽돌 해변이 있습니다. 몽돌 해변, 몽돌 해변 반드시 들리시고요. 그 다음에 쭉 가시면, 쭉 걸어가시면 천곡항인데요. 여기 구글 지도에서는 한섬 방파제로 나오죠. 네, 이쪽으로 가시면 이 해변이 큰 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특이한 해변이고요. 그 다음에 방파제 꼭 한번 보시고요. 한섬 해안길을 따라서 쭉 이동하시면 여기 고불개 해변, 이 고불개 해변은 여러분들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고불개 해변에서 시간을 보내신 후 이쪽에 다음 코스가 십일 번, 여기 오면 가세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네, 여기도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동하는 길 자체가 여기가 해안 산책로인데 너무 좋습니다. 경치가 너무 좋으니까 이쪽으로 이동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계속 해안가 길을 따라서 이동하다 보면 여기가 또 이제 하평 해수욕장이 나옵니다. 이 하평 해수욕장에서는 요 근처 여기 위에 보시면 할리스 커피가 있고요. 파스쿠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이 마르시면 이곳에서 목을 축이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십삼 번이 부곡 돌담마을 해안숲 공원인데요. 여기는 뭐 그렇게 크게 볼 건 없지만 여러분들의 경로 때문에 제가 찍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번 묵호항역을 지나서 쭉 가시면요, 여기가 약간 근대거리 같은 느낌이 나는 곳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오 번, 십오 번은 묵호역에서 상당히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해파랑길 삼십사 코스 시작점인데요. 네, 이곳을 통과해서 이렇게 오시면 이제 발한 삼거리, 여기 지도에 보시면 발한 삼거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운영하는 게스트하우스 무코바란 게스트하우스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무코바란 게스트하우스를 지나서 이렇게 들어가면 시장인데요. 중앙시장에서 쭉 직진하다가 삼거리가 나오면 우측 방향으로 갑니다. 작은 골목길이 하나 있어요. 요 작은 골목길로 들어가서 여기 계단을 올라가서 이렇게 언덕에 오르면 여기가 경치가 죽여줍니다. 여기가 일일구입니다. 일일구 뒤쪽 길로 쭉 내려오셔가지고 여기 내려오시면 여기가 이제 개구석길입니다. 개구석길. 여기 또 여기 조금 내려오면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소방지소 바로 옆에 보면 작은 골목길이 있어요. 요 골목길로 들어가면 이제 별빛 마을로 갑니다.
별빛마을로 가시는데요. 별빛마을에서 계단을 이용해서, 가파른 계단입니다. 요 가파른 계단을 이용해서 내려오셔서 묵호항으로 가셔가지고 묵호항을 구경하신 다음에 묵호항을 조금 지나면 네, 여기 논골길이라는 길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많이 가시는 거동탕수육이 나오죠. 거동탕수육에 조금 못 미쳐서 왼쪽 길로 들어가서 여기 이십이 번이 뭐냐면 예, 논골담길 입구입니다. 논골담길 입구에서 걸어서 쭉 올라가시면 여기에 논골 카페가 나옵니다. 여기 경치 좋고요. 뭐 커피 가격도 쌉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바람의 언덕에서 경치를 감상하시고 난 다음에 여기 묵호등대로 가시면 됩니다. 묵호등대에는 도째비골 스카이밸리가 있어요. 이 도째비골 스카이밸리에 가시면 하늘 자전거, 그 다음에 자이언트 슬라이드, 그 다음에 전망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감상하시고 난 다음에 다 감상하신 다음에 자이언트 슬라이드를 타고 여기, 여기 아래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일 일차 코스의 마지막인 해랑 전망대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첫째 날의 일정은 모두 끝냈습니다. 첫째 날의 일정은 시내버스를 한 번만 타고요. 그 다음에 쭉 걸어서 이동하는 곳인데, 요렇게 제가 안내해드린 코스로 걸으시게 되면 하루가 아주 알차게 해서 동해시의 이곳저곳을 볼 수 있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둘째 날 한번 볼까요? 무코바란 게스트하우스에서 하룻밤을 주무시고 난 다음에 일출 시간을 맞춰봅니다. 일출 시간은 네이버에서 일출 시간이라고 검색하면 강릉이 나오는데요. 거의 비슷한 시간에 뜨니까 그 일출 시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일출 시간에 맞춰가지고 수변공원 주차장에서 일출을 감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요즘같이 여름철에는 새벽 다섯 시 인근에 일출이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출발하실 필요는 없고 다시 게스트하우스로 오셔가지고 조금 더 쉬신 다음에 여기 사 번 발한 삼거리 시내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탑승합니다. 여기는 여덟 시 팔 분에 도착하는 버스를 반드시 탑승하셔야 됩니다. 노선 번호는 백육십일 번 또는 백육십이 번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인 추암 해변까지는요, 추암 해변과 관련된 버스 정류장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것이 어디냐면 추암 해변과 그 다음에 추암 입구 버스 정류장입니다. 추암 입구 버스 정류장은 추암 해변에서 약 한 이십오 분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도보로. 그렇기 때문에 힘을 덜 들이고 싶으시면 반드시 여덟 시 팔 분에 발한 삼거리 시내버스 정류장에 도착하는 백육십일 번 또는 백육십이 번 버스를 반드시 탑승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버스를 탑승하면요, 추암까지 다이렉트로 예, 도착합니다. 추암해변 시내버스 정류장에서 내리셔서 형제바위, 능파대, 촛대바위, 동해 해암정, 출렁다리도 있습니다. 네, 여기를 이렇게 감상하시고 난 다음에 십일 번이 여기서 다시 버스가 출발하는데요. 여기서도 출발하는 버스는 백육십일 번과 백육십이 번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곳에서 반드시 열한 시 십이 분 버스를 탑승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열한 시 십이 분 버스를 놓치게 되면 열두 시가 넘은 시간에 버스가 출발하니까 여러분 반드시 열한 시 십이 분에 어, 노선번호 백육십일 번하고 백육십이 번 버스를 반드시 탑승하셔야 됩니다. 탑승하고 나면 여기 십이 번으로 이동합니다. 여기가 바로 북평동 주민센터 버스 정류장입니다. 이곳까지 오시면 여기서 버스를 내리시고 여기서 환승을 해야 되는데 하차한 곳에서 환승이 안 됩니다. 어디로 환승해야 되냐면 십삼 번 북평 우체국 시내버스 정류장으로 이동하셔가지고 도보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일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버스를 타는데요. 여기서 백십일 번 버스를 탑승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아까 우리가 출발한 시간이 열한 시 십이 분 버스를 탔습니다. 그러면 열한 시 십이 분 버스를 타면 여기에서 내리면 한 십 분 정도, 십오 분 정도 걸리니까 여기에서 무릉계곡을 가는 백십일 번 버스가 열한 시 사십칠 분에 한 대가 오고요. 그 다음에 열두 시 이십칠 분에 한 대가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열한 시 사십칠 분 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 열한 시 사십칠 분 버스를 탔을 때는 무릉계곡에서 점심 식사를 하시고요. 근데 만약에 열한 시 사십칠 분 버스를 놓쳤어요. 그러면 이 북평 인근에서 시-, 점심 식사를 빨리 하시고 열두 시 이십칠 분 버스를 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그 버스를 타고 도착한 곳은 바로 무릉계곡 입구입니다. 여기서 하차하셔가지고요, 쭉 올라가시면 무릉계곡 매표소가 나옵니다. 이 매표소에서 입장료가 천 원입니다. 네, 여기서 매표를 하시고 그 다음에 첫 번째로 도착할, 뭐 가시는 길이 계속 예쁠 겁니다. 여기 특히나 무릉반석이 있어서 이곳에서 보시고 난 다음에 요, 요 길을 따라서 가시면 사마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여러분들이 반드시 하셔야 될 건 여기 보면 사마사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화장실로는 마지막 정도가 되니까 여기서 반드시 화장실을 한번 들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사마사 앞에 보면 네, 여기 뭐 무한각이라고 이렇게 있는데요. 찻집하고 불교 관련된 소품들을 판매하는 곳인데요. 여기 가시면 오미자차 시원하게 한번 드셔보십시오. 너무 맛있을 겁니다. 사마사를 지난 다음에 쭉 걸어가시면 여기서부터는 외길입니다. 학소대가 나오니까요. 이 학소대를 지나서 계속 걸어가시면 무릉계곡 용추폭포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 이 용추폭포 바로 밑에 쌍폭포도 있어요. 여러분 여기 가시면 너무 멋있으니까 한번 올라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보셨으면 열두 시 정도에 도착하셨다. 열두 시 삼십 분 정도에 도착하셔서 이래저래 사진을 찍고 트레킹을 하셨다면 약 한 한 시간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정도가 소요될 겁니다. 그런데 그건 여러분들이 걸어오시면서 이곳저곳을 감상하고 사진 찍고 뭐 영상 찍고 이러느라고 한 두 시간 정도 걸린 거지, 사실 청년이 여기까지 올라가는 데는 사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때 두 시간 걸렸으면 열두 시 삼십 분에 출발했으면 두 시 삼십 분 정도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내려오는데 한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한 세 시쯤 되겠네요. 버스를 다시 타야죠. 어, 이곳에서 출발하는 버스가 백십일 번이잖아요. 백십일 번 버스는 동해역 근처와 그 다음에 동해 종합버스터미널, 그 다음에 묵호역을 다 지나갑니다. 동해역에 내리고 싶으신 분은 동해역 버스 정류장은 없어요. 도용서실이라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여기가 동해역에서 직선거리로 약 한 백이십 미터, 백삼십 미터 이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니까요. 여기서 어, 버스를 내리셔서 동해역에서 케이티엑스, 동해역은 케이티엑스와 무궁화호 열차가 모두 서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기차를 타고 이곳에서 케이티엑스로 서울 쪽이나 이렇게 가시고, 또는 무궁화호로 뭐 대구 쪽, 안동, 그 다음에 뭐 서울도 가니까요. 여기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스를 예매하신 분들은 공영버스터미널 뉴동해 관광호텔에 도착하는데요. 네, 여기서 내리셔가지고 버스를 타고 고속버스, 직행버스 다 있죠. 여기에 뭐 다 타시면 되고, 그 다음에 묵호역에서 음, 기차를 탄다라고 하시면 다시 여기 이십삼 번 여기가 동해프라자, 어, 동해프라자 버스 정류장에서 내리셔가지고 묵호역에서 기차를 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묵호역에서, 음, 도착해서 서울로 가는 케이티엑스 열차를 타셔도 되는데, 굳이 케이티엑스 기차표를 끊으신 분은 굳이 묵호역까지 오실 필요가 없고요. 네, 동해역에서, 어, 기차를 타고 가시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박 이 일로 동해시를 여행하는 방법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리고 어, 무코바란 게스트하우스를 이용해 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